쇼타로 뭐 할 거예요? 춤? 춤 연습?
저 연습하고 있었어요.
아,
그냥 연습할 거예요.
연습하고 저랑 이따 맛있는 거 먹어요.
네. 어, 그치.
연습하고 저랑 이따 맛있는 거 먹어요.
네. 어, 그치.
뭐 먹어요?
치킨?
치킨? 치킨?
치킨.
오케이. 네.
야, 이거 근데 한 시간으로 만들었어.
네.
대박.
안녕, 물결 물결.
아니요, 물결 물결 뭐야?
아, 물결. 물결 물결.
아, 어.
우리 누구게요?
우리 누구게요라고 하면 돼.
어, 좋을 것 같은데.
우리 뭐가 있지?
타로 형이니까. 타로 카드? 카드? 카드 이모티콘.
아, 근데 이거 바로 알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너무 힌트야, 너무 힌트.
아, 너무 <laughs> 너무 힌트야?
키가 큰 이모티콘 없어?
아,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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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<laughs> 키가 큰.
저는 축구 했었으니까 축구공 할까요?
아, 맞아.
그리고 형은 농구 좋아요?
그거랑 농구? 아, 농구 좋아.
오케이, 농구? 오케이.
어.
<laughs> 좀 더 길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맞아. 장, 장, <laughs> 장, 장.
아, 짠. 짠. <laughs> 와, 어떻게 알았어요, 짠?
아, 모르겠어. 그냥 모르는데 TV?
어디서 배웠어요?
그 해시태그로 쓸까?
성쇼, 성타로.
어.
진짜 이거 몇 달 전이죠? 이 티저.
4개월 전에? 지금 1월이에요. 와, 너무 벌써.
<laughs> 몰랐어.
<laughs> 어, 맞아.
시간 너무 빨라요. 와.
맞아. 그 우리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우리가 데뷔해서 100일 됐대.
어, 진짜요?
어, 100일 됐대요.
와, 대박.
와, 진짜 이 파티 때 두근거렸어.
두근거렸어.
<laughs> 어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형들 다 처음 봤잖아요. 딱 그날이.
맞아요.
<laughs> 닮았어요?
닮았대. 어. <laughs> 밤비 알아, 너?
밤비 캐릭터잖아요.
어, 뭔가 캐릭터, 어.
사슴 캐릭터. <laughs>